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계명을 받았습니다. 그 기간이 사십 일이었는데 그동안 아래쪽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는 것을 보고 참지 못하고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아론은 너희들이 금고리와 이 금 것들 부치를 꺼집어내라. 그래서 그들에게서 그것을 받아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 금송아지를 섬기고 그 앞에서 뛰놀며 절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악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죠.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 바로 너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는 계명이었는데 그들은 이 일 계명부터 어겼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경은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만한 자격이 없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서 정결하게 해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이 유업을 이을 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들의 생활과 우리들의 삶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자들입니까? 그렇지가 못하, 못합니다. 솔직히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면 그럴 만한 자격이 없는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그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해서 어찌 그렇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금송아지를 만드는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무엇 때문에 그렇게 금송아지를 만들었느냐 하면 하나님을 자기들의 통제하에 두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들의 원하는 시간에 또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주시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러자 이 참되신 하나님은 자기들의 통제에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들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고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신을 만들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통제하에 둘 수 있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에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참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분이 하신 일을 받아들일 줄 알고 그리고 그분에게 순종할 줄 아는 겸손한 자가 될 때에 우리는 참되신 하나님을 섬길 줄 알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자기의 통제에 들지 못함을 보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통제에 드신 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통제를 받아야 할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하나님을 섬길 줄 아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